네, 안녕하세요. 짝사랑을 연출한 주영이라고 합니다. 수상소감이라니까 낯서네요. <laughs> 우선 제가 여기 앉아있으면서 부산평화영화제 이렇게 상영할 수 있게 해주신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귀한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되게 소소하고 심심한 이야기의 시나리오에 숨결을 불러넣어서 생동감을 만들어주신 이한주 배우님과 이상희 배우님과 양흥주 배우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사실 산업재해에 있는 큰 이야기들을 담아낼 수는 없지만 그 속에 사람이 살고 있었다. 그리고 이런 사건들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함께 그런 일들을 겪을 수도 있다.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요. 이 작업을 하면서 정말로 많은 분들의 응원과 격려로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함께해 준 모든 스태프들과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